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이 자주 사용하는 마케팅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한정판. 나이키에서 아주 잘 써먹는 수법이죠. 다른 제품들은 몰라도 나이키 조던 시리즈가 한정판으로 판매되어 가격이 높은 것은 나이키 운동화를 유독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이라면 대부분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 말고도 명품들에서 아주 비싼 가격에 내놓는 한정판, Z플립 톰브라운 한정판, 스타벅스 프리퀀시 한정판, 슈프림은 뭐 그냥 원래부터 한정판, 홈쇼핑에서도 백 개 세트 한정판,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 등등등. 이렇게 한정적으로 판매하는 상품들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매진되고 또 이후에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프리미엄이 붙어 원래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판매되곤 합니다. 자, 그럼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한정 판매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소유하는 만족감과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한정판은 말 그대로 대량 생산이 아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사람의 수가 적을 수밖에 없고 구하는 건 역시 어려워 희소성에 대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죠. 두 번째는 사면 개이득이기 때문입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즉 한정 수량 제작은 시장경제 논리상 여태까지 가격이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내려간 적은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재테크 용도로 활용되기도 하고 수집하는 사람들은 물론 사고팔 때에 프리미엄이 붙어 높은 가격을 형성하죠. 한마디로 무조건 사면 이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홈쇼핑 같은 경우는 약간 예외입니다. 한정 수량이라고 해놓고 나중에 또 같은 가격으로 파는 일이 많죠. 그날 방송으로 파는 양이 정해져 있는 걸 한정이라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아무튼 이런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 한정판은 나중에 구하려면 비쌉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하루 먹을 카페인의 양을 넘어서까지 스타벅스 커피를 때려 마시고 상품을 받아가고 신지도 않는 운동화 추첨에 매번 도전하는 것입니다. 결국 남들이 없는 제품을 소유하는 희소성과 동시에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자 하는 사람의 욕구가 합쳐진 이름이 바로 한정판입니다. 기업들은 이를 교묘히 이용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그저 좋아라 하고 있네요. 근데 그거알아?